네, 오늘 집중 분석에서 살펴볼 품목은 애호박입니다. 호박 백구십 점 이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들어온 물량도 보죠. 어제는 백팔십육 점 일 톤 들어왔었네요. 어제보다 물량 사 점 일 톤 정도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조선 애호박 스무 개 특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만 팔천칠백십사 원, 최고가 이만 육천 원, 최저가는 만 팔천 원에 낙찰됐습니다. 어제 만 칠천칠백팔십사 원이었는데요. 어제보다 올랐네요. 구백삼십 원 더 오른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해와 비교해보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지금 지난해 이맘때쯤 가장 높았던 가격이 이만 삼천 원대였는데요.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 낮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십일월 이십구일 그리고 십이월 접어들면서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흐름 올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간격은 줄어들었고요. 오늘 만 팔천칠백십사 원, 그래도 지난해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남 진주시 만 육천팔십칠 원입니다. 충남 부여군 만 사천삼백이십오 원에 거래됐고요. 네, 전체적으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청원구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높네요. 최고가 이만 육천오백 원, 평균가는 만 칠천삼백삼십이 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애호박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 같은 경우는 시설 재배가 대부분인데요. 기온이 이렇게 떨어질 때 시설 재배에 좀 신경 쓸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이맘때 애호박 농가에서 주의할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온이겠죠. 예, 겨울철 시설에서 재배하는 애호박은요, 사실은 저온에서 재배할 때는 재배 환경을 맞추어 주는 것이 중요하고 또 시설 안에 있기 때문에 흰가루병과 같은 병해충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이면서 중요한 일입니다.
네.
특히 이제 보온에 신경을 쓰다 보면요, 외부에 있는 해충들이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철저하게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고요.
네.
게다가 이제 애호박을 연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토양선충이나 덩굴조김병은 연작할 때 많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에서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끝으로 애호박을 이제 손으로 모든 것을 수확하기 때문에 노동력도 부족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네.
사실 호박도 다양한 품종이 있잖아요. 호박 어떤 품종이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짚어봤으면 좋겠고요. 또 새로 개발된 품종도 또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애호박도 종류가 많아서 일반적으로 이제 고온 애호박이나 농후 애호박 등과 같은 것을 재배하고 품종도 다양한데요. 이제 수년 전부터는 주키니 호박 품종보다도 어, 병에 강한, 내병성에 강하면서 수확 기간이 길어진 그런 품종으로서 대표적으로는 가야금 주키니 호박과 파랑새 애호박이 있는데요. 어, 이런 품종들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렇게 지원해서 개발되기도 해서 농가에 보급되고 있는데요. 사실 내병성이 강하다는 것은 농약을 적게 치기 때문에 이익이 되고요.
네.
또 수확 기간이 길어진다는 것은 수확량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이익이 기대되는 품종들입니다.
네, 애호박 재배부터 다양한 품종까지 저희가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음,
애호박의 유통에 관련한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농협 하나로 유통 연결해서 애호박의 다양한 시장 소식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안성 농협 안성물류센터에서 애호박을 담당하고 있는 송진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뭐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 애호박 반입량 어떤 상황인가요?
어, 네, 수요일 기준으로, 수요일인 십이월 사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는 애호박이 어, 이백칠십오 톤이 반입됐고요. 이번 주는 이백이십일 톤으로 지난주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물량이 감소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 비해서 약 오십 톤가량 좀 적게 반입이 된 것 같은데요.
예.
현재 그럼 가격은 어떤가요?
현재 애호박 가격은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어, 작년 동기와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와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현재 유통 같은 경우는 좀 원활하게 잘 되고 있는 편인가요?
이제, 이제 김장철도 끝나고 애호박 주문량 다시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니까 식자재 마트나 이제 급식으로 인해서 외부 물량이 어, 일부 증가하고는 있지만 유통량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네, 자, 현재 출하되고 있는 애호박의 주 출하지도 좀 궁금하고요.
음.
또 시세 흐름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어, 현재 농협에서 취급하고 있는 산지는 전라남도 광양하고요, 경상남도 진주인데요. 전체적으로 품질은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시세 흐름은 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현재가가 최고 시세는 아니지만 겨울철 맞이하면서 점차 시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뭐 점차 시세가 높아지고 있다니까 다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시장에서 좀 선호하는 애호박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
어, 시장에서 선호하는 애호박은 육질이 무르지 않고 꼭지가 신선한 상품을 선호하는데요. 소비자는 대체적으로 낱개로 포장되어 나오는 잉크백 애호박을 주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반입량과 시세 그리고 또 시장에서 선호하는 애호박의 특징까지 다양한 정보를 좀 짚어주셨습니다. 자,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위원님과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의 출하 직전까지 가장 중요한 게 아무래도 저장인데요. 애호박 올바른 저장법 알려주시죠.
네, 애호박과 같은 청과형 호박의 경우에는요, 사실은 오전에 수확해서 바로 품온을 낮춘 다음에 가능하면 바로 선별해서 빨리 출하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단기간 출하 시기를 조절하고 싶거나 아니면 대량으로 수확했을 때는 유통기간 연장을 위해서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애호박의 저장 조건은 다른 작물보다 좀 높은데요. 칠 도에서 십 도에서 어, 저장을 하고 온도는 어, 아니, 습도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유지하는 가운데서 일 내지 이 주간 정도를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반면에 저장 온도가 만약에 오 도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요, 애호박 표면에 이렇게 흠집이 생기는 그런 피해가 나는 저온 장애를 입기 때문에 이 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한낮 기온도 뭐 영상 오 도를 넘기기가 힘든 그런 추운 날씨였는데 저온장에 좀 특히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애호박을 출하할 때 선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요령을 좀 짚어주시죠.
네, 방금 농협 관계자분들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애호박은 수확을 할 때부터 품질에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애호박의 품질의 지표를 본다면요, 외형의 길이와 색깔의 균일도를 기본으로 되고 외피와 과육의 부드러움 정도, 그리고 조직감과 광택뿐만 아니라 꼭지 형태가 주요 지표가 되는데요. 취급할 때 발생되는 상처뿐만 아니라 그 상처에서 생기는 부패 문제, 그리고 외피에 발생하는 황변 현상이나 해충이, 즉 벌레가 먹은 그런 흔적이나 이런 피해도 이 품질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우리가 흔히 호박을 좀 못생긴 걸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위원님 말씀 계속 듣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호박만큼 좀 외형이 중요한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laughs> 네.
예쁜 호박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참고하셔서 예쁘고 건강한 애호박 잘 선별하시길 바라겠습니다.